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등학교 십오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세포막을 통한 포도당의 확산을 나타낸 것이다. 자, 포도당이 막을 통해 어, 이동하는 그림이 보이네요. 자, 그림 봤을 때 막단백질을 이용하고 있죠? 될까? 괜찮죠? 어. 자, 막단백질 이용한다고? 요거 뭐였지? 촉진확산이죠? 촉진확산. 물론 조금 어렵게 배운 학교들 촉진확산만 있는 게 아니라 능동수송도 있죠. 조금 구분해주면 촉진확산은요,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가는 거야. 그래서 에너지, 자, 생물에서 에너지 저장 단위 에이티피지, 에이티피 소모가 없어요. 능동은요, 저에서 고로 갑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모가 있어요. 됐죠? 근데 이 문제는 친절하게 확산이라고 가르쳐줬잖아. 그죠? 즉, 촉진확산이라는 얘기죠. 됐죠? 이쪽이 고농도가 될 것이고 이쪽이 저농도가 되겠네. 그죠? 에너지 소모 없이 어, 이동하겠다. 그죠? 될까? 문제 볼게요. 자, 격번에 포도당의 농도는 세포 안이 밖보다 높다 그랬네. 밖이 더 높죠. 그죠? 안보다. 될까? 밖이 더 높아요. 안이 밖보다 높다. 자, 틀린 말이지. 될까? 니은번 포도당은 특정 단백질을 통해서만 이동한다. 그렇지. 자, 이건 뭐니까? 촉진확산. 촉진확산. 포도당이나 아미노산이나 이온 같은 것들은요. 됐죠? 지용성이 아니야. 수용성이야. 수용성. 그죠? 즉 무극성이 아니라 극성이라고. 그지? 그래서 요 안에 인지질 이중층에서 지방산 쪽이 지용성이라 통과 못해요. 그래서 특정 단백질을 좀 이용해서 통과해. 그러니까 그거를 촉진확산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는 되겠죠? 자, 디귿번에 포도당 이동할 때 세포의 에너지가 소모되지 않는다. 그렇지. 뭐니까? 촉진확산이니까. 만약에 농도를 거꾸로 갔다면, 거꾸로 갔다면 그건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지. 능동수송 같은 경우에. 됐죠? 어쨌거나 지금 확산이니까 에너지가 정확하게 고에서, 에너지가 정확하게 안 쓰이고요. 농도가 정확하게 고에서 저로 가는 거야. 됐죠? 소모 안 되는 거 맞아요. 자, 따라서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